흔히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혼과 관련된 정보를 이렇게 찾다 보면 여러 가지 어떤 영상들, 어떤 네이버 블로그 글이라든지 유튜브 영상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이제 거기서 이렇게 딱 보시고 이제 어떤 분들이 이제 오셔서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어디에서 뭐 어떤 영상을 봤는데 이런 경우에는 위자료가 얼마가 나오더라. 그리고 재산 분할은 또 몇 프로가 이렇게 되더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, 이게 사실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 내용이에요. 그러니까는 두 분들이 쭉 이렇게 사례 들어서 이제 말씀을 드려서 해주셨던 내용들이 다르다는 게 아니라 내 경우하고는 다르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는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떤 남편이 바람을 폈는데 아내가 그걸 알고 상간녀 소송과 이제 남편에 대한 이제 이혼 청구 이제 이걸 같이 해가지고 위자료를 오천을 받았다. 그러면은 나도 오천 받을 수 있지 않느냐, 내 경우도 똑같다라고 이제 얘기하시면서 자기 자신도 오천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. 그렇지만은 이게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잘못된 생각일 수가 있는 게 이게 상황이 다르거든요. 그러니까는 결혼 기간, 그리고 가족 상황, 그리고 아이들이 몇 살이냐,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집의 어떤 재산 상태가 어떻게 되느냐, 경제적인 상황, 그리고 이 피해를 받은 아내가 그 이후에 어떠한 행동들을 했었느냐, 이런 것들이 다 참고가 돼가지고 판단이 내려지는 거기 때문에 이게 똑같은 일을 내가 다른 사례와 당했다 하더라도 이게 금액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똑같은 십 년 동안의 결혼 생활을 했다고 치자고요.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재산 분할로 뭐 삼십 퍼센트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, 어떤 분들은 사십 퍼센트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. 근데 우리는 그냥 그런 누군가가 말해준 그 사례만 보고 어 나도 저럴 수 있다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. 하지만 이 상황이 다르단 말이에요. 뭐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받는 거는 뭐 같이 뭐 맞벌이를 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재산에 대한 어떤 기여가 받아야 되는 사람 입장에서 더 높을 수도 있고, 아니면 그냥 전업주부로만 쭉 있다가 자꾸 뭐 재산을 탕진하는 행위를 했을 수도 있고, 이게 다 달라요. 그런데 전반 그냥 이러한 것들을 다 무시해버리고 어떤 한 가지 사례만 보고 이제 그걸 갖고 자기한테 이제 매치를 시킨다는 얘기예요. 물론 자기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좀 긍정적인, 긍정적인 쪽의 어떠한 사례가 더 눈에 들어오고 그게 더 이제 자기한테 맞다고 생각을 하겠죠. 그러나 이거는 어디까지나 법원에서 판단을 해야 될 일이지 자기 자신이 판단을 해야 될 일은 아니에요. 자기가 자신이 판단을 해가지고 할 것 같으면 재판 뭐하러 해요? 이미 다 답은 나와 있는데 재판 뭐하러 합니까? 상대방도 재판할 필요가 없잖아요. 이미 답은 다 나와 있으니까, 아 그래, 어느 누가 보니까 얼마 주더라? 몇 프로 주더라? 그러면 나도 줘야겠네. 이제 이렇게 판단을 해버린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거는 어디까지나 그 결혼 생활 내내 어떻게 살아왔는지, 또 결혼 기간은 얼마 정도 돼 있는지, 거기에 대한 어떠한 정신적인 고통은 얼마나 클 것인지, 그리고 이 위자료를 지급해야 될 사람의 재산 상태는 어느 정도 되는지, 그리고 이 피해를 받은 사람이 그 이후에 어떤 행동을 하여 왔는지, 그리고 그 상간자의 나이가 몇 살인지, 이 나이도 중요하거든요. 나이도 스물두 살, 스물세 살 되는 어린 친구들이 또 상간자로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. 이런 아이들은 사실상 경제적인 능력이 없잖아요. 이러면은 위자료 액수가 굉장히 적게 나옵니다. 이게 막 천만 원 미만으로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좀 기반이 되어 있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좀 더 많이 나오는 경우도 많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두 감안해서 따져야 되기 때문에 어떤 한 가지 사례를 갖고 저 사람이 이랬으니까 나도 이 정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시지 마세요. 괜히 그냥 이거 생각하고 또 이거에 대한 어떤 기대를 갖고 소송을 진행하셨다가 더 큰 실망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냥 혼자 억울한 거죠. 혼자. 그래 놓고 나서 괜히 그냥 변호사 탓하고 네가 일을 잘못했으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니냐, 누구는 이렇게 됐는데 어디 보니까 이렇게 됐다더라, 그냥 이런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이러한 현실을 잘 판단을 하시고 잘 적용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끝.